야, 지금 보이시나요? 야, 계곡이 쫙 펼쳐져 있는데 물이 너무 깨끗합니다. 수량도 많고. 자, 근데 바로 여기 위에 단지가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 전용 계곡이죠, 여기는.
맞습니다. 여기는 길이 끝나서 우리 네이처홈피스 단지만의 계곡입니다.
네.
예전에는 여기가 sunroom 공간이었습니다만은 sunroom이었죠.
네, sunroom이었는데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세탁기 들어가고 화장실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장식 공간을 아예 만드셨네요.
네. 네.
이렇게.
예.
야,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와, 이게 지금 다락 같지 않은 2층 다락입니다.
네.
네, 지금 한창 세컨 하우스 공사가 진행 중인 강원도 원주의 네이처홈피스 현장입니다. 자, 사실 이런 기초부터 해서 지금 안착이 되면 공사는 금방 끝나죠. 자, 오늘 보여드릴 사실 내부는 여기 준비가 되어 있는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네이처 홈피스가 여기 몇 차예요?
여기가 7차입니다.
7차 현장도 지금 진행 중이고, 자, 오늘 핵심은 사실은 이제 오늘 계곡가에 그냥 바로 붙어 있는 세컨 하우스 단지를, 남아있는 필지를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는데, 세컨 하우스를 외부만 찍었고 내부는 꾸며진 거 못 봤잖아요.
네, 분양 끝나고 공사 진행 중이죠. 9차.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저희가 요 뒤에 있는 또 주인분께서 허락을 저희가 얻고, 18평으로 지어서 21평까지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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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동안에 맨날 이제 영상 보여드릴 때마다 입주 안 된 집만 봤지 않습니까?
네. 네.
이번에는 일단 입주 준비를 하고 계신 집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네이처 홈피스 저희가 찍었던 지난 영상 보시면 외부 모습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18평이고 sunroom을 꾸미게 되면은 21평까지 확장이 되는 공간인데, 외부 영상은 저는 지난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자, 대표님, 이렇게 지어서 대지 한 80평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9차 단지 5개 남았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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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얼마에 분양합니까?
그게 평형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80평 중반 이후 그 전용 면적이, 그리고 1억 1,500에서 1억 2천 한 500 사이로 형성돼 있습니다.
네. 네.
가격이.
7차 현장도 지금 항상 여긴 다 완판된 거죠?
네. 완판됐죠?
완판돼서 지금 이제 건축을 하고 있는 상태고, 9차 현장이 이제 오늘 주인공인데 기가 막힙니다.
네, 네.
거기는 여기도 멋있지만 거기는 바로 옆이 계곡이 흘러갑니다.
맞습니다. 네, 네. 바로 계곡입니다. 네, 네.
거기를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 실내 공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차 현장도 동일한 건물로 지어지게 됩니다.
네.
보시면 여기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가 써놓은 공간인데 여기는 아직, 예, 아직 안 채웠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나중에 sunroom을 만든다든지 포치, 데크를 깔 때 기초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근데 요거는 아예 서비스로 저희가 쳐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보시면 기초 두께가 상당히 지금 두껍게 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기초가 튼튼해야지 잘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도 이제 기초 해놓고 이제 sunroom까지 하게 되면 완벽한 모습을 갖추는데, 오늘 주인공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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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 주인분께서는 장기간 군복무하시고, 은퇴하시고 이렇게 전역하신 후에 이제 세컨 하우스를 이렇게 마련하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무슨 뭐 훈장 같은 뭐 패치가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각종 군부대, 네, 마크들이, 네, 쫙 있고, 예, 군생활 되게 오래 하셨던, 네, 국가유공자시죠?
맞습니다. 네, 전문.
이런 분들이, 네, 존경받아 마땅한, 네, 전역하셨습니다.
아, 진짜? 네.
전역하셔서 이제 노후에 이런 세컨 하우스를 갖고 이제 은퇴 생활을 이제 즐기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런 분이 이렇게 소유하셨다라는 걸 제가 <laughs> 보여드리고, 또 한국 쪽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죠? 네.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내부 구조를 볼 텐데, 기역자 형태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좀 설명해 주시죠.
자, 예전에는 여기가 sunroom 공간이었습니다만은 주방이 이 안쪽에 있었어요.
네.
거실 쪽에.
네.
그래서 sunroom 공간을 다이닝 룸으로 꾸몄습니다. 주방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공간이 상당히 넓어졌지요.
요렇게, 네. sunroom 공간에 주방이 되어 있는 거고, 이 sunroom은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여기로 나가는 겁니다.
네. 바깥쪽으로.
그래서 폴딩 도어 열게 되면은, 네.
맞습니다. 예, 단열 폴딩 도어인데 확장을 할 수 있게끔. 네.
sunroom이 그러니까 한 3평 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3평쯤. 그래서 21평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게 되면. 지금 여기까 상태는 18평형에, 여기 원래 여기가 이제 없을 때는 sunroom이었는데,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세탁기 들어가고 화장실이 이쪽으로, 네.
네, 네, 네. 네, 네. 네. sunroom이었죠. 네.
그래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네. 이런 모습으로 깔끔하게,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준공이 나오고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조리를 해서 바로 sunroom으로, 네, 네, 네.
네. 바로 그냥 한 통으로, 예.
그래서 그 동선을 바로 짧게끔, 네, 만들어 놨고, 여기도 뭔가 식탁처럼 하나 바처럼 만드신 것 같아요.
확장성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도 가능하다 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보시면 나비엔 가스보일러인가요?
요게, 인터넷으로 앱만 까시면은 댁에서 원격 조정이 가능한 조절기를 달았습니다.
네. 아,
예, 원할 때, 출발하실 때, 뭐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이 가스보일러고요.
네. 네.
그 다음에 condensing 보일러라, 그 다음에 겨울에도 이게 얼지 않는 보일러입니다.
네.
아무리 온도가 떨어져도 외출을 해놔도 5도 이하가 됐을 때는 자동으로 돌아가는. 네.
꿀렁임 없는.
없죠.
네. 그래서 습식 보일러로 다 깔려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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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쪽이 이제 원래 여기서 문 하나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안 만들고, 네.
여기 문 만들 수, 원래 이제 막혀 있었던 부분을 다이닝 룸 만들면서 오픈을 시킨 거죠.
그렇죠. 그래서 톡 뚫려 있게끔.
예.
그래서 바로, 네, 들어가면 뒤에 공사 한창 진행 중이라 <laughs> 보시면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장식 공간을 아예 만드셨네요.
예, 작은 집일수록 동선이 작아야 되니까. 예. 네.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식탁처럼 뭐 식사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이 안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사실 이렇게까지가 6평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어 있는, 원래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에 저희가 추가하고 하게 되기 때문에 1층 공간이 상당히 넓어지는, 네.
예, 예. 넓죠.
거실, 주방, sunroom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눠지는 구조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2층 공간이 또 보시면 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 정도까지만 너무 좀 뭐 작지 않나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물론 이제 sunroom이 지금 안 돼 있어서 그렇지만 sunroom까지 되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여기서 한번 또 2층 올라가 볼게요.
네네. 네, 그렇죠.
네, 한번 가보시면 지금 아직 난간 설치 안 했네요.
맞습니다. 아, 지금 짐이 이제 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난간 설치가 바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거 요즘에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편의점의 한 부분을 보는 것처럼 저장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시골이지 않습니까?
네.
가게가 근거리에 있는 건 아니지만, 물론 여기는 근거리에 있습니다만은, 네, 편하게.
네.
<laughs>
야, 군 출신답게 비상 식량들을 이렇게 다 구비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예.
강아지도 있는 것 같고, 네, 배변 패드 있는 거 보니까 물, 어우, 굉장히 한 몇 달 버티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 애완견이 아주 이뻐요.
여기 지금 <laughs> 라면도 종류별로.
네.
네, 아이들 오면 정말 좋아할 텐데, 네, 기가 막힙니다. 여기도 장식장 같은 거, 네, 전자레인지부터 해서 꾸며놓으셨네요. 사실 이런 장들이 빠지면 더 넓을 텐데 이게 들어와도 좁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1층은 저 거실 겸 음적실, 뭐 이제 뭐 활동하는 공간이고 썬룸까지.
네. 네.
이제 2층에 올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꾸미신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 2층은 아주 넓게 공간 활용을 너무 잘하셨어요.
아, 계단도 이렇게 다 발판도 예쁘게 다 붙여놓으셨는데, 야, 깜짝 놀랐습니다. 난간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여기 올라보시면, 여기까지 보시면 모르겠죠. 돌아보시면, 와, 이게 지금, 야, 2층이 몇 평이에요? 동일하게 지금 9평인데 다락이잖아요.
야, 5평 그대로 올라온 겁니다.
그죠?
예, 다락이죠.
원래 건축 면적이 빠지는 거잖아요.
빠지죠. 네, 맞습니다.
다락이라서. 근데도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 설 수가 있습니다.
예.
성인 남성이 설 수 있게끔. 네.
제가 키가 1m 74입니다.
네.
네.
건축 면적이 빠지기 때문에 세금도 싸지는 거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 다락 같지 않은 2층 다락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이 보시면 <laughs> 여기도 침실 공간부터 해서 이게 업무 공간이 나오죠. 앉아서, 네, 쓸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일도 할 수 있고, 침실 공간, 그리고 여기 뭐 벽을 칠 수도 있지만 안 그러고 뚫어놨네요.
예. 아, 예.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벽을 쳐줄 수 있느냐?
여기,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차수부터는 원하시는 분은 쳐드리려고 그래요.
아, 여기 난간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이사 때문에 지금 맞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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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오후에 바로 설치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 공간은 다용도 공간으로.
네.
네. 아, 밖을 내다볼 수 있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 네, 그래서 아, 쉴 수 있는 공간. 이 정도면은 사실 아, 뭐 웬만한 작은 아파트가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썬룸까지 하게 되면은 21평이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21평이 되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전원주택 예전에 많이들 이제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관리가 크니까 관리도 힘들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이제 환금성도 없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전원주택보다는 이런 소형을 찾는데, 딱 요 정도의 평수, 내가 청소하는데 무리 없이 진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요 정도의 공간들을 찾으세요.
네. 네, 이거만 보셔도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도 2층 바닥도 난방 좀 설명해 주시죠.
여기도 이제 공사 방법만 틀릴 뿐이고 1층에 가스 보일러가 상향식 보일러를 설치를 해서 여기도 가스 보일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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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판넬 아니고요.
전기 팔레 전기 절대 아닙니다.
가스 보일러가 바닥에 다 깔려 있다는 거.
가스 보일러고, 네.
네, 감안하시고, 가격이 1억.
1,500에서 1억 2천 중반.
네. 네.
땅이 이제 구단지는 좀 큽니다.
네.
네.
그래서 80평대 이렇게 됩니다.
네, 80평 이상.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보고 이렇게 똑같이 지어집니다.
네.
그래서 대상부지인 9차 지금 5개 필지 남아 있는데 계곡 바로 옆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뭐 계곡을 앞마당처럼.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집 옆에 계곡입니다.
네. 네, 원주시 귀래면.
네, 네, 네.
네, 서울에서도 뭐 넉넉 잡아서 1시간 반.
충분합니다.
네, 또 빨리 오면은 뭐 1시간대도 끊을 수 있는 원주시 귀래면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동했는데, 야, 지금 보이시나요? 야, 계곡이 쫙 펼쳐져 있는데 물이 너무 깨끗합니다. 수량도 많고. 자, 근데 바로 여기 위에 단지가 있습니다. 대상부지죠.
맞습니다.
9차 단지가 여기 바로 위에.
맞습니다.
드론 보시면 이 계곡에서 쫙 올라가면 바로 해당 부지가 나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님 보시면 이렇게 계곡 내려오는 계단까지 다 만들어 주셨네요.
네, 네. 만들어 드려야죠.
여기 보시면 좀 길게 총 4개의 계단이 2개, 저쪽 3개, 4개의 계단이 있어서 마을 주민들 전용 계곡이죠, 이게.
네. 네. 예. 맞습니다. 여기는 길이 끝나서 우리 네이처 홈피스 단지만의 계곡입니다.
네. 야, 이거 하나만으로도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 진짜 찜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고 대부분이 입주하신 분들이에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발 담그고 놀다가 바로 그냥 이렇게 올라가시면, 자, 바로 대상 부지인 단지가 앞에 펼쳐집니다. 지금 한창 짓고 있죠. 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몇 차 몇 차였죠?
여기가 2차, 3차 그렇습니다.
네, 2차, 3차 단지가 이미 다 완공이 돼서 입주가 끝난 상태고, 추가로 9차가 여기에 지금 몇 개 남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정확하게?
지금 총 12필지 중에서 현재 5개 남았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7개 나가고 이제 5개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이 영상이 나가면 아마도 조만간 바로, 네, 지금 보시면 이런 맑은 물 계곡 계단이 만들어 놨고, 이런 맑은 물에 바로 붙어 있는 이런 위치가 사실 어디 있겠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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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네이처홈피스 단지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요 9단지만큼 계곡 좋은 데는 없습니다.
네. 아, 정말 이거는 사람들이 요즘 보면 물가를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넓은 호수라던가 아니면 강이라던가 계곡인데, 그 중에 사실 계곡이 사실 좀 제일 좋긴 하죠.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뭐 깊지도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 위에 오염원이 있나요 혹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여기가 저수지보다 상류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상류에서 바로 내려오는 물입니다. 내장산에서.
물고기도 많습니다 여기. 그래서 정말 아이들 데리고 놀기 정말 좋은 곳인데, 여기가 9차 단지가 지금 해서 이분은 이제 입주 앞두시는 것 같아요 벌써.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이삿짐들이 들어오고 있죠?
네, 벌써 들어오셨고 계시고 주소가 나왔습니다.
네. 예.
준공이 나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여기에 지금 5개 필지가 남아있고, 저기는 이미 기초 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벌써 치고 있어서 동일하게 18평으로 네, 지어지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지어지면 조경을 또 알아서 하시면서,
네.
좀 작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인기가 많은, 네, K별장의 또 하나의 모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기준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원주시 귀래면 용암 1위.
귀래면 용암 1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다 보니까 여기 도로가 쫙 있거든요.
네. 네.
마을 도로가 내려와 있는데 지금 또 포장공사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 그 들어오는 입구까지는 2차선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도로가 왕복 2차선.
네.
지금도 물론 시내버스가 다니곤 합니다만은 앞으로 내년에 이제 완성이 됐을 때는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하겠죠.
자, 그럼 훨씬 더 도로도 좋아지고 바로 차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차 옆에 바로 주차할 수 있고, 계곡이 있고, 주차할 수 있는 땅과 자기만의 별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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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와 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아, 예. 주로 평일날에, 요즘엔 평일날에 많이 들어오십니다.
네.
예, 주말에는 이제 차가 막히기도 하니까 오히려 평일날 와서 그다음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네.
그다음에 관심 가지신 분들이 오셔서 천천히 둘러보십니다.
자, 저희가 아까 한 번 더 조건을 말씀드렸지만 가격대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여기 9단지 같은 경우는 1억 1천 중반부터 땅 크기에 따라서 1억 2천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1억 2천 중반까지.
네.
자, 5개 남아있는 필지가 대략 평수가, 네,
평수가 80평, 전용 면적으로 쳤을 때 80평 중반 이상입니다.
중반 이상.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땅이 작지도 않습니다. 사실 50평만 돼도 넓어요, 사실.
매우 넓죠.
근데 80평이면 집은 작고 마당은 아예 넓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등기가 나는, 네, 별장입니다.
예, 예. 그렇죠.
별장.
네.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 자연을 바로 이렇게 여기도 계단 만드셨네요. 네, 만들어 주시면 마을 분들이 이용하고, 아, 여기 정말 물놀이하기 정말 좋겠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비를 더 해주셔갖고 깔끔하게 해놓게 되면 정말 많은 분들이 하나의 아지트로 뭐,
그렇게 하고 저희가 매년 이제 단지 주변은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손이 이제 많이 못 가서 그런데 잡초라든지 넝쿨이 상당히 많이 자라요.
네,
그래서 우리 회사 차원에서 아예 요 단지 관리 AS팀을 하나 별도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전담 직원이 있어서 내년 봄부터는 이제 단지 내에 잡초 제거라든지 정원 관리라든지 그런 거를 계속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이처홈 같은 경우 또 장점이 이제 가장 빠른 AS, 신속 대응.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본사가 이제 원주시 귀래면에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단지가 여기도 귀래면이지만 원주와 충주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안 벗어납니다.
네, 그래서 본사 사무실에서 30분 이내 거리에만 단지를 조성해서 뭐 AS 생겼다, 바로 신속 대응으로 그냥 처리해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신뢰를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그 부분에서 신뢰를 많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내려오시기 때문에 그 정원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내년 3월부터는 아예 팀이 전체적인 단지 관리 팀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좀 더 잡초와의 전쟁에 있어서 내려와서 전쟁보다는 힐링할 수 있는 쪽으로 우리가 방향을 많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9차고요.
네.
여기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거기 이미 다 팔리고 몇 개 남았다고요?
네, 네.
네.
11단지인데요. 그게 이제 첫 삽을 다음 달 추석 끝나고 뜹니다.
네.
근데 캠핑제국 나오고 나서 이미 7개가 나갔고, 이거 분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미. 네.
7개가 나갔고 하나는 예약이 돼서 현재 2개 남았습니다.
거기 심지어 지금 토목도 시작 안 한 상태로 돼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거기도 위치가 호수를 바라보는, 네, 남한강을 바라보는 강뷰입니다.
남한강을 전체를 바라보는. 네.